맨 처음 미로를 시작하기 전에 이 장소로 와, 와지는데, 여기가 뭐냐면 이제 탈출맵인 것 같아 보이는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만든 건물입니다. 참 데코는 참 잘해놨어요. 근데 그냥 껍데기일 뿐이다. 멀미미로 완성입니다. 와, 눈이 지금 너무 아픈데 안에 들어가면 전경이 과연 어떨지. 와, 아니 이게 벽하고 바닥의 경계선이 잘 드러나질 않아가지고 진짜 눈이 피로해진다.
오, 오.
어디 괴수의 뱃속에 들어온 느낌, 그런 느낌인데.
<laughs> 이 던전 분위기 안 맞게 되게 핑크핑크한데?
어, 좀 피로 풀고 가라고.
양초도 있어 여기.
음, 양초 필, 아이.
뭐라고?
음.
이렇게 장식을 해, 입구에다 장식을 해두니까 집이 좀 있어 보인다. 보고 있는 거야.
이렇게 잘생긴 머리를 두면은 당연히
야, 너 옷 다 벗고 있다, 야, 스킨이.
얘 원래 그런 거 좋아하잖아.
어? 아이고, 이런 이런 스킨을, 스킨을 벗겨뒀네 이거.
아, 맞다.
김모군의 취향이 이제 밝혀지는 거 아닐까?
던전 미로 다음에가 외나무 다리 미로.
외나무 다리에서 원수를 만든다 뭐 그런 대충 그런 말이 있잖아. 그 왼수로 이제 김모군.
메란 이제 나한테 와봐. 다음 미로가 외나무 다리 미로야. 그래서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 외나무 다리 컨셉으로 이걸로 미로를 만들어주면 돼.
근데 질문이 있어. 플레이어 헤드는 안 돼?
안 돼. 그냥 이걸로 해 임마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이걸로. 그래.
아깝다.
너 너비는 다섯 칸 이상이어야 돼.
일단 바, 이 바닥에 이제 싹 다 깔아두고 이제 설치하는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.
어.
이렇게 띄우면서 하면 좀 그러니까. 뭐 여, 여기가 시작 지점인 거야? 아니지? 인 거지?
어, 여기는 떨어졌을 때 이쪽 위로 올라가라 이 소리고, 여기가 시작 지점이지.
아, 바닥을 뭘로 할까? 아, 정글 느낌으로 해볼까? 모으나 근데 물어볼 거 하나 있는데 여기 뭐 커스텀 헤드 써도 되는 거야?
어.
장식으로?
아, 장식으로 써.
그치? 약간 그거 이제 캠핑이니까 여기다가 그 돼지 이제 돼지 머리 해가지고 통구이 하는 것처럼 해보려고.
아, 괜찮네.
뒤에 그것도 있어.
아, 너는 왜 이리 똥을 좋아하냐?
<laughs> 아니, 그 일 탄에서 일 탄에서 있었던 그 떡밥을 회수하는 거예요 지금.
이, 아니, 똥 보듯이 휴지. 또. <laughs> 아니, 똑바로 좀 그만해주해. 이번 오 일차에는 명령어나 그 외 완성도 면에서 보완해야 할 점들에 초점을 둘 생각입니다. 김모군은 명령어 추가, 베개와 메라는 미로 제작, 렌은 제작자의 방 제작을 담당할 것입니다. 명령어 거의 다 편집됐지만 김모군의 노고도 들어가 있답니다.
지금 보여드리는 미로는 외나무 다리 미로입니다. 벽이 없이 울타리 길로만 이루어진 미로인데요. 유저들 간의 활 피브이피를 유도하도록 이렇게 제작했습니다. 팀킬은 못 참죠. 외나무 다리 미로 다음에는 로또 미로와 흘림잎 미로 이 두 개가 남아있습니다. 로또 미로는 깰 확률이 로또와 같다라는 건데 치트 없이 깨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고요. 흘림잎 미로는 바닥이 흘림잎으로 되어 있는 미로입니다. 저 두 미로는 깨지 말라고 만드는 목적인데 생각해보니 방송인들이 이 맵을 다 깨야 콘텐츠로서의 쓰임이 있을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. 그래서 외나무 다리를 끝으로 마무리할까 생각 중입니다.
일 탄 깨고 이거 해서 없어.
아, 아 근데 스토리 탈출맵이라고 배포할 거야.
아, 인정. 진짜 사악하다.
그거 악성 코드 아니야, 그러면? <laughs>
<laughs> 아, 지금까지 이렇게 맵을 만든 사람이 없었잖아, 솔직히.
아,
우리가 최초로 해봐야지.
그렇게 만들면 안 되니까.
<laughs>
내가 아주 정성스럽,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지.
만들어주지.
그지?
어허.
아, 만, 만들어주지, 만들어주지. 음.
모구니가, 마구니가 좀 가득해서.
여기부터 이제 여기로 쭉 올라가는 거죠. <laughs> 아, 양심이 남아있죠, 저는 언제나.
음.
와, 정말 남아있다.
아, 왜, 왜 다들 왜 그러지? 베개 혹시 말 안 하고 빠진 죄로 한번 멀미미로 테스트 좀 해줄 수 있어?
아이씨. <laughs>
아,
아, 오케이, 뭐, 뭐.
어.
뭐. 와, 절,
테스트하기 싫어가지고 안 빠지겠는데.
절대 안 빠진다.
<laughs>
어디까지가 벽인지 모르겠어. 그게, 그게 제일 문제야. 이거 가독성이 미쳤어. 다른 거는, 어? 여기 갈비게 세 개인데 아까 어반데 하잖아. 근데 이거는 갈림길 이렇게, 아, 처음 돌아왔어. 야, 처음으로 돌아왔는데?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? 나 딱, 딱 한 바퀴 오른쪽으로 돌아왔는데, 한, 처음 돌아왔어.
아, 그거 안 통해.
아이씨.
<laughs>
아니, 나 계속, 계속 처음 보는 길이야, 여기. 너
김모군이 의도한 대로 잘 돼가고 있나 보네.
아, 의도한 대로야.
어떡하죠? 아니, 뭐 이렇게 길어!
오늘 야, 야, 됐어.
아니, 왜, 뭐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?
야, 아, 그 정도면 됐다, 솔직히. 어.
아니, 왜 존내 크네, 진짜. 너무 양아치다, 저거.
그 해잡이 아니냐? 와, 스토리도 있는데 이 양질의 양질의 미로까지.
음.
양질.
뭐 이상한, 이상한 발언을 내가 들은 것 같아.
아, 왜 양, 양질의 미로 맞지 않나?
양질.
<laughs>
사악한 미로가 아닐까?
이 층 미로에다가 그리고 쉬프트를 누르면은 이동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설명을 써놔야겠다.
그거 쓸까 생각해놨는데, 모르면 뒤져야지 하면서 생각 안 써놓긴 했어.
와, 뉴비들이 이런 거 하면은 진짜 좀 끔찍하겠는데?
이런 거 할 사람들은 유명, 유명밖에 없지 않을까, 근데?
앞에 접을 때.
뭐 이런 이런 거 안 하지.
아, 그런가?
개끔찍하다, 진짜. 아, 이 정도면은 착하지. 진짜 개착한 거지, 이 정도면은.
너 지금 뭐 만들고 있는데?
왜냐면은 미로가, 나 거의 다 만들어서 조금만 있다 와봐.
음,
이거는 짧아가지고 테스트 할 수 있어.
오케이. 이지선다 미로는 두 갈래 길로 나뉘는 평범한 미로입니다. 갈림길 구간이 두 곳밖에 안 돼서 한 번에 깰 확률이 높습니다. 하지만 틀린 길로 간다면 돌고 돌아서 다시 옳은 길로 가야 하니 짜증나는 미로죠. 원래 삼 층은 이지선다 미로가 아니라 얼음 미로였습니다. 얼음길을 밟으면 앞으로 쭉 미끄러지는 형식으로 두뇌를 요하는 미로였죠. 하지만 command 오류로 인해서 얼음 미로 대신 이지선다 미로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.
어, 나는 command를 안 넣을 거야, 여기는. 그냥,
아, 그냥 순정으로?
어, 순정. 순정인데, 살짝, 살짝 매운맛, 살짝 매운맛.
어, 진순에다가 고춧가루 약간 뿌린.
그치, 그치, 그치.
어, 그렇구만. 멀미를 넣어볼까 생각했는데 베개가 플레이하는 거 보니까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고. 오늘 멀미 미로 멀미약을 챙기세요.
아니, 뭐 이렇게 길어!
귀 밑에 오백 개 정도 붙이시면 멀미가 안 날 거예요. 좋았어.
끔찍하다.
<laughs>
내가 해봤는데 딱 그 정도야.
우리 힐대가 안 왔거든. 힐대한테 멀미미로 시켜야겠다.
그럼 이거 시키자. 낄 때까지, 낄 때까지. 너무, 너무, 너무 걸렸으니까 이거 시켜야지.
그래. 그지?
파쿠르는 뭔가 시간을 오래 끌 만한 걸로 만드는 게 괜찮지 않을까? 파쿠르 이거 멀리 가서 떠질수록 온 더 오래 걸리거든? 내가 만든 설계에서. 멀리 가서 떨어지잖아? <laughs> 그러면 여기서부터 철저하게 해보면서 놔야 돼, 이렇게.
아, 씨. <laughs>
돌고래 같은 거 하나 넣을 거 아니야? 돌고래 가고 넣고 가는 거지. 빠르게 가, 빠르게 죽을 수 있도록. 돌아올 수 있도록.
아이, 뭐 굳이 그런 배려까지 할 필요 없는 것 같은데.
<laughs> 여러분, 제가 제일 나빠요.
<laughs>
나 내가 뭐 만들었는지 보면 알걸? 나는 만들어봤자 저런 이지선다 같은 거랑 스위치로밖에 안 만들었어.
음,
나마저 가혹하게 만들면은 이게 아, 나마지 않은 것 같아.
다음은 던전 미로 command.
던전미로는 뭐 그냥 몬스터만 나오고 끝이야? 뭐 다른 거 없나?
몬스터 넣고 열쇠도 넣고 열쇠 세 개 찾아야 돼.
아, 딱 미로 근본이네 그러면은.
그치 그치. 어, 뭐 함정이 여러 개 있긴 한데.
이거야? 세 가지 중 하나 열쇠 있습니다. 아, 이거 너 찍기야? 아, 찍기 개반데. 아, 개, 이트.
두 번째가 아마 안아줘 선행진이었나?
그렇네.
야, 이씨. <laughs> 전후에 실수 이러네.
아, 이제 세 번째가 남았는데.
이게 열쇠구나, 왜. 나 보여줘. 야! 열쇠 어디 갔어? <laughs> 저기 다음 쪽이잖아.
아, 잘 만들었다. 이제 김모군 공포증 걸린다.
야,
이거.
좀비를 소환합시다. 오, 뭐야. 와, 진짜 김모군인데? 와우.
어디? 옆으로 가야겠다.
어, 왜 근데 철칼을 안 들고 있지?
내가 죽여줄게, 그거. 내가 죽일래. 어, 나도. 진짜 이거 여기 있으니까 김모군이 자꾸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서 netherite 칼 없애버리고 싶다.
홀리 쉣.
너 그런 거 좋아하니?
직역하고.
어, 뭐야. 어, 애기 좀비 스폰 됐다. <laughs> 아주 귀여운걸?
어디? 어디? 어디 아직 있어?
와. 와.
진짜 netherite 칼로 한번 휘둘러주고 싶긴 한데.
도망가기 어렵겠다.
아, 안 돼.
야, 근데 칼도 작아. 야, 칼도 작아 근데. <laughs>
이제 스켈레톤만 스폰하면 되겠다. 와, <laughs> 위에는, 위에는 돼지인데 아래는 멸치.
대체
일.
아, 농담, 농담. 에, 갑바 좀 입혀놔야겠다. 너무 앙상해. 죽여, 죽여, 죽여.
<laughs>
애기 김모군 어디지? 나도 한번 시험 삼아서.
어, 뭘 입혀놓으니까 좀 낫다.
야, 스켈레톤이 아니고 그냥 내가 돌아다니는 느낌인데 진짜.
그지? 너무 앙상해가지고 그냥 힘도 못 쓰고. 에휴.
그것 때문에 김모군한테 좀 많이 당했지. 끌려가고.
과제하다 갔다. 미안해.
근데야 네가 할 게 생겼어. 너를 위해서 내가 충고를 하나 해주자면 지금 도망가는 걸 추천할게.
나?
어, 여기서.
아, 설마 나보고 지금 임상시험하라는 거 아니지, 이 게임?
정답.
눈치가 빠르네.
아, 괜찮아. 하다가 못하면은 그냥 나는 교수님한테 갈게. 차라리 교수님이 더 좋을 것 같아, 나는.
<laughs> 대학원 갈래?
대학원 가는 걸 선택하는 건가?
자, 게임을 시작합니다. 자, 지금 보니까 눈이 매우 아파요.
게이를 시작합니다. 개 아파 저거 진짜.
<laughs>
아, 근데 괜찮은 게 난 이런 거 익숙해. 어? 처음으로 돌아왔다.
너 설마 왼손 오른손 법칙 쓴 거야?
어떻게 알았어?
그렇게 하면은 처음으로 돌아오거든.
아, 진짜?
어.
그냥 막 돌아다녀야겠다.
<laughs>
음, 도착 지점보다 시작 지점 찾는 게 더 쉬울 것 같아.
근데 어렵지 않을까 이제?
아, 근데 괜찮은 게 난 이런 거 익숙해. 이제는 이게 검은 보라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보여.
야, 지금 내 눈에 포도주스가 흐르는 거 같.
이제 저희가 오 일차 미로 만들기 여기서 슬슬 마무리할 건데, 그 전에 우리가 뭘 만들었는지 한번 보고는 가야겠죠? 어떤 것이 바뀌었는지 한번 봅시다. 일단 전체적으로 제가 명령어나 튜토리얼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제가 추가를 했어요. 삼 층에 있는 이 미로는 원래 유리 미로였는데 그냥 다른 미로로 바꿨어요. 그냥 미로. 그냥 미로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던전 미로. 여기는 지금 명령어를 만드는 중이고 언젠가 완성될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다음으로 위로 쭉 올라가면은 외나무 다리 미로가 나옵니다. 벽은 없습니다. 벽은 없는데 울타리로 된 길들이 이, 있어요. 미로처럼 꼬여 있는데 이 미로, 미로를 플레이하면서 활 쏘라고 주는 거죠. 그렇게 피브이피를 유도한다. 스켈레톤도 놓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고. 자, 오 일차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
이 미로를 플레이한 사람들 도대체 어떤 죄를 지었을지 너무 궁금해.
그렇지, 그렇지. 뭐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와.
와. 자, 쟤네들 한번 보러 가야겠다. 언제, 어디까지 깼을라나? 어, 뭐야?
씨발 여기.
야, 힐대는 시작 지점으로 가.
와, 눈 아파. 씨.
맞아.
여기.
속 울렁거거든.
<laughs>
아, 근데 괜찮은 게 난 이런 거 익숙해.
아, 근데 지금까지 이런 생각을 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나? 스토리 탈출 맵인 척 하고서 이런 사악한 맵을 만들어야겠다 하고.
그, 그,
어? 야, 좋은 머리 하나 찾았다.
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상이거든요.
아. <laughs> 아니 근데 한 번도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없다고?
그건 좀 의문이 하나인데. 어떻게 아무도 이런 미친 생각을 안 했을까?
그지? 그니까.
김모군 같은 사람이 분명 있을 것 같긴 한데, 진짜. 세상에.
<laughs>